지금 출근하고 있는 중이고요. 잠시 후 대곡역에서 김선호 전무님을 픽업해서 사무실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댁이 부천이신데 원래는 차를 가지고 다니셨어요. 근데 이제 현장도 지금 잠깐 멈춰 있는 상태고 바쁜 일이 크게 없어서 또 소사 대곡역이라는 지하철이 뚫렸어요. 그래서 원래는 한 2시간, 1시간 반 뭐 이렇게 걸려서 출근하시던 거리를 지하철로 타시면 한 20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또 마침 대곡역이 제가 회사 출근할 때 지나가는 길이고 퇴근할 때 또 지나오는 길이라서 전무님하고 여기서 만나서 같이 오고 가고를 하겠습니다. 를 피우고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저기서 껴들지를 못하겠어.
어디 가는 거요?
아니, 전무님 만나러.
어?
아니, 추워서 반팔만 입고 다니니까 추워갖고.
그러니까 나도.
네, 회사에 출근 전에 흡연하고 계시는 우리 이사님이십니다.
반가 반가.
커피 하나 마시고 가실까요? 아니면 사가지고 갈까요? 바로 갈까요?
모닝커피 good.
그러게요. 생각보다 일찍 입질이 왔네.
나 뭐 금요일이나 뭐 이럴 걸로 통밥 잡았는데, 아예 통밥은 한 번도 안 맞으니까 이제 깔끔하게 하루를 이제 계약을 위해서 즐거운 하루로. 맛 좋다. <laughs> 한번 물자 오늘.
자신 있으세요?
네?
자신 있으세요?
아, 자신으로 삽니까? 깡으로 살아야지.
아, 멋있습니다.
인생 살아보니까 별거 없습니다. 아, 참. 오늘 뭐.
자, 식사를 하러 가시려고 준비 중이십니다. 오늘은 <laughs> 백반을 먹겠습니다.
전무님, 지금 여기다 담배 하나 놓고 갔다고 하시지 않으셨어요?
네. 아, 그거.
내려가서 하나 피우고 같이 가죠, 그러면.
그래요. 그게 맞지.
아니, 내일 담배 하나 피우고 가라고.
밥을 먹고 있습니다.
청주와 철골로.
안녕하세요.
아우, 안녕하세요.
예, 저희 다한종합건설에서 첫 번째 준공낸 현장이죠.
아, 예, 예, 그랬죠.
네, 오늘 여기 저희 현장은 저희 다한종합건설의 김선호 전무님께서 소개해 주실 겁니다.
예. 아, 예. 안녕하십니까. 제가 소개 좀 하겠습니다.
네, 이 건물은 총 대지가 몇 평이죠?
아, 한 50여 평으로 보시면 됩니다.
연면적은 어떻게 되나요?
아, 연면적은 확장까지 다 해서 182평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전체 몇 세대죠?
아, 전체는 17세대고요.
예.
1층은 원래는 22개가 나올 수 있는데 1층이 이제 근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17세대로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한 층에 어떻게 세대가 분리가 되어 있나요?
아, 그게 이제 지하가 5세대고요.
예.
2층이 5세대, 그리고 3층이 5세대, 그리고 4층이 이제 2세대, 그렇게 해서 17세대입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는 공사하시면서 애로사항이 어떤 것들이 있었나요?
애로사항은 전체적인 일을 하면서 저긴 없었는데 실제적인 감리가 약간 꼴통새끼였고요. <laughs> 너무 심했죠. 감리가 새벽에 6시 반에 자전거를 타고 온 적이 있었고요. 여러 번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문제가 <laughs> 앞집 빌라 쪽에서 하여튼 심심하면 욕받이를 다 수발을 다 받았습니다. 그때.
여기는 외벽의 마감재를 어떤 걸 사용하신 건가요?
마감재는 그래서 기존에 지은 건물을 앞에 한번 와봤는데요. 실사를 나오셨는데 제가 뭐 좀 여쭤보려고 그러는데 이 건물 지으실 때 많이 남으셨나요?
저희는 뭐 항상 똑같이 적절한 마진을 보고 공사를 하고 있고요.
예.
또 저희 기술력이 들어간 거니까 또 너무 안 남거나 또 너무 많은 이윤을 이렇게 남길 생각으로 공사를 하지는 않고요.
아, 예. 예. 아우, 별점 5개 회사시네요.
저희는 항상 그냥 저희 회사의 기술력을 인정받을 수 있을 만큼의 마진만 남기고 있습니다.
여기 대지 면적은 대략 얼마나 됐습니까?
대지는 58평이고요.
예.
허가 면적은 120평이었는데 실제 확장이나 뭐 공사 실면적으로는 한 168평 정도 되고 있습니다.
예. 아, 그러면 여기 몇 세대 정도가 나온 건가요?
여기는 총 22세대인데요. 허가 당시에는 1층이 근생으로 허가가 나서 17세대로 허가를 받은 상태였는데 이제 준공이 난 후에 2차 공사를 통해서 1층 근생을 5세대로 만들어서 총 22세대로 나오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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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러면 제가 건물 외관을 지금 보고 있는데 이 건물 외관은 마감이 뭘로 하신 건가요?
상부 같은 경우는 limestone이라는 석재인데요.
예.
Limestone으로 좀 밝은 쪽의 색상을 선택을 했는데 하부는 좀 무게감이 있어야 되니까 조금 더 어두운 마천석 세라믹이라는 제품을 썼습니다.
예. 아, 그게 마천석 세라믹이네요.
근데 이제 마천석 세라믹 같은 제품들은 좀 강도가 강하다 보니까 커팅이나 재단을 하는 부분에서 좀 어려움이 있었기는 했었는데, 그래도 또 워낙 실력 있는 작업자들하고 같이 작업을 진행을 했기 때문에 무사하게 또 좋은 퀄리티가 나왔던 것 같습니다.
공사할 때 최고의 뭐 이렇게 난이도가 있지만 애로점은 어떤 게 있으셨나요?
큰 애로사항은 뭐 모든 현장이 다 똑같겠지만 이 현장 같은 경우는 레미콘 진입로가 워낙 협소했기 때문에 레미콘 치기 전날 미리 이제 주변 차량들에게 통보를 해주고 차량 통제를 하고 그렇게 준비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워낙 진입로가 작았기 때문에 그 부분이 가장 큰 애로점이었습니다.
아, 예, 예. 아, 제가 이렇게 보기에도 이거는 일반 건설사에서 지은 게 아니고 제가 좀 보기에는 거의 삼성건설 쪽에서 진 급 정도 보이네요.
저희 이 현장을 담당하셨던 분이 저희 다한종합건설 김선호 전무님이신데 워낙 경험도 많으시고 또 인품도 훌륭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주변의 민원들도 별탈 없이 다 잘 해결하셨고 공사도 모든 공정을 공정표 작성대로 하나의 오차 없이 진행됐던 현장이었습니다.
아, 예. 아, 예. 아, 예. 아, 예. 예. 아, 예.
다만 그리고 에어컨이 보기 좋게 일렬로 딱 실외기가 정돈이 되어 있는데, 그럼 이 실외기가 지상에 있는 지하에 있는 모든 세대를 다 사용하는 실외기인가요?
예.
아니면 또 별도의 실외기실이 별도로 구비가 되어 있나요?
그러니까 주는 지하부터 4층 건물 중에서 지하부터 3층에 해당되는 세대는 이쪽에 있고요. 나머지 각 그 층에서 소화할 수 있는 거는 배관 길이가 짧기 때문에 3층하고 4층 거는 위에 옥상 발코니 쪽에 있습니다.
그러면 지상에 뭐 3층까지라고 하면은 뭐 한 층의 층고를 대략 3m로 잡고 한 10m 정도 될 것 같은데, 이 실외기가 10m의 배관의 길이가 나와도 전혀 이상 없이 가동이 잘 되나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저희 에어컨 오래 하셨던 그 기존의 협력업체 사장님하고도 의논을 많이 했는데, 기본 배관에서 22m가 넘지 않으면은 효율성에는 문제가 없다 그래서 20m 배관 안쪽으로 해서 될 수 있으면 맞췄습니다.
이거 렉산을 씌워 놓으셨는데 이 부분 공간은 어떤 공간인가요?
이거는 지하 쪽에 아무래도 장마철이나 이럴 때 비가 유입되고 할 여지가 있어서 이건 건축주분하고 별도로 얘기해서 유지관리 차원에서 건축주분이 별도로 하셨습니다.
근데 좀 제 생각에 하나 아쉬운 게 이게 너무 하부 쪽에 붙이다 보니까 공간이 드라이창을 만들어 놓은 턱 있는 부분과 공간이 별로 없는데, 그럼 공기 유입이나 이런 게 잘 안 될 것 같은데 이거를 조금 더 높여서 시공하는 방법은 없었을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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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높여서 할 수도 있는데 보시면 저쪽에 보면 지하층에 환기구가 있습니다. 벽체 저 부분 위로 가게 되면은 저기가 안 되지 않습니까? 이 자체에 오히려 안 좋기 때문에 그때 이게 마지노선 레벨로 잡았습니다.
생각을 많이 하셨네요.
아유,
어쨌든 현장 설명은 잘 들었고요. 사무실 근처 인근에 있는 저희가 시공했던 건물들, 첫 번째 현장, 두 번째 현장은 이미 답사를 끝냈고요. 이제 세 번째 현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은평구는 저희 전무님하고 제가 이 다한종합건설을 차리기 전에 SB주택이라는 회사에 근무를 했었었는데요. 전무님 소개로 제가 이제 SB주택에 입사를 하게 됐었는데, 그때 은평구에 첫 발을 내딛었습니다, 저희가. 근데 그 당시에 뭐 예를 들어서 땅값이 900만원, 1000만원이었다면 저희가 들어오고 나서 한 1500, 1700까지도 뭐 땅값이 뛸 정도로 많은 공사를 했죠. 이 동네에서만 한 뭐 80채 정도를 시공을 했던 것 같고, 그때는 저희가 여기다가 다한종합건설을 차릴 거를 몰랐죠.
아유, 꿈에도 못 꿨는데 그래서 사람은 죽을 때도 고향을 찾는다고 은평구가 참 고향 같아요.
저도 요즘에는 여기가 제2의 고향 같아요.
또 지어놓은 건물을 이렇게 지나다가 이제 한 번씩 볼 때마다 그때 있던 추억들도 생각나고 그래서.
네, 안녕하세요. 저희 다한종합건설의 세 번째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희 김선호 전무님이시고요. 인사 부탁드릴게요.
예, 안녕하십니까. 다한종합건설 기술이사 김선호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저희 김선호 전무님께서 세 번째 하셨던 현장인데 기존에 저희가 했던 현장하고는 좀 많이 느낌이 달라요.
예, 예.
요번 현장은 어떤 마감재를 쓰신 건가요?
제가 외벽은 요번에 그 long brick 타일을 썼거든요.
네?
그래서 써보니까 전체적으로 주위 분들도 그렇고 전에 현장에서 봤던 limestone식으로 그 색상에서 인하는 그런 단점이 없고 동일하기 때문에 이거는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기는 생각보다 되게 요즘 건물처럼 세련돼 보여요. 좀 느낌이 있다고 그럴까? 뭐 flashing, 창문 주변에 flashing도 설치하신 것 같고, 건물명도 굉장히 예쁘게 이렇게 작업을 하셨는데, 여기는 땅이 몇 평이었죠? 대지가?
여기 땅은 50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러면 실제 연면적은 어떻게 되나요?
연면적은 허가 면적으로 했을 때는 91평이고요. 그리고 확장까지 해서 다 다락층까지 포함했을 때 그때는 112평입니다.
오,
문제가 있는 게 크게 졌을 때는 유리한 게 주거 3종인데 이게 땅이 협소하다 보니까 소형주택에서 이제 건폐율 부분에서 이제 50%를 적용하게 돼 있는데 저희는 전체적인 걸로는 맥시멀로 다 찾아먹은 건물이 됩니다.
네. 그러면 말씀하세요.
성적서가 이제 인정이 안 되기 때문에 저희가 그래서 이제 PF 보드로 그렇게 해서 해갖고 법에 맞춰서 해서 건물 면적이 이제 다소 줄어드는 걸 방지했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가 굉장히 특이한 점이 하나 있는데요, 전무님.
네, 네, 네.
앞서 봤던 두 현장에서는 보지 못했던 이 창문 주변에 이렇게 밸브 같은 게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거는 어떤 용도인가요?
네, 네. 예. 아, 이거는 이제 저기 작년 2022년도에 신림동에서 지하 건물에서 이제 그 안 좋은 그 여름 장마철에 돌아가신 분이 생기시고 해서 이제 서울시 전역에 자체적으로 해서 이제 <clears throat> 차수벽을 만들게끔 법적으로 돼서 이제 이건 공사비 외에 건축주분이 추가로 이거를 해야지만이 같이 준공에 부합돼서 이제 처리가 됩니다.
음, 음, 아, 그럼 쉽게 말씀드려갖고, 이거는 지하 세대, 사람이 거주하는 공간에는 물의 유입을 막기 위해서 차수판을 설치한다는 말씀이시죠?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그럼 지금은 차수판이 설치되어 있지 않은 상태인 것 같은데, 지금은 빼놓은 건가요?
예. 지금은 빼놔서 지하 한쪽 공간에 빈자리에 해놨는데 비상시에는 그걸 갖고 와서 껴서 벽을 만들어주면 되는 겁니다.
아, 그러면 이게 지금 창문마다 사이즈가 다 다를 것 같은데, 그 차수판에 무슨 이렇게 네이밍 태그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나요?
예. 네. 예. 기존 차수벽이 해당되는 부분이 13개소입니다. 그래서 왼쪽부터 정중앙에 자동문 있는 데를 1번으로 해서 시계 방향으로 해서 1, 2, 3, 4에서 숫자를 13번까지 써놨습니다.
아, 그러면 여기도 그 전에 현장에서 봤던 것처럼 우수하고 우수 맨홀이 있는 것 같은데, 여기도 똑같이 THP 간 방식으로 펌핑해서 올리는 형식이겠죠?
예. 예. 예, 맞습니다. 저쪽 끝에 노란 뚜껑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지하 정화조 해당이 되고요. 거기서 걸러진 오수 부분이 그 앞에 있는 맨홀 뚜껑 있는 그 부분으로 들어오게 되고, 그 앞에 있는 건 생활 하수 오수 부분이 이쪽으로 들어오고 해서 펌핑해서 이제 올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주차장도 잘 나왔고, 배관들도 굉장히 깔끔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뭐든지 일을 하다 보면은 뭐든지 사람이 그 사람이 성향을 따라간다고 제 자체가 깨끗합니다.
아우, 맞아요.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도 기존에 저쪽에 있는 색상으로 브론즈를 동일하게 했는데 어느 정도 이 차면시설 역할을 못하는 것 같아서 하나를 더 기존에 아까 촬영하셨던 부분하고 동일하게 해서 이렇게 two play를 해갖고 두 겹으로 이렇게 했습니다.
비용도 많이 나갔겠네요.
예, 많이 나갔습니다.
오, 건물 뒤편도, 와, 여기는 실외기도 아까하고는 다르게 2단으로 싸서 세대의 창문 간의 간섭이 없게끔 하셨네요.
예. 예.
야, 이 뒤에 요거는 뭐죠? 이 철판으로 접혀 있는 부분은?
요게 이제 제일 이제 미관상의 문제가 됐던 게 에어컨 이 실외기가 오는 방향에 이제 배관이 있는데 이 배관이 노출로 되면 너무 지저분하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업체하고 여러 가지로 의논을 했다가 제일 좀 합리적이다 생각해서 칼라강판을 해서 절곡을 해서 시공을 했습니다.
야, 신경을 굉장히 많이 쓰신 현장이군요. 여기 옆집도 담장을 싹 새로 해주셨네요.
네, 이건 뭐 하고 싶지는 않았는데 너무 높게 해달래서 이제 좀 조정하다가 그래, 이왕이면 고양이도 못 올라가게 하자는 마음으로 높게 했습니다. 여기까지.
Name tag도 호실 번호판도 되게 예쁘게 하셨네요. 혹시 감각이 있으시구나.
안 돼. 왜 닫혀?
야, 다 빌트인인가 보죠?
예, 다 빌트인입니다.
오, 한번 다 열어봐 주시겠어요?
괜찮아요? 네.
야, 냉장고도 용량이 크네요.
예, 이 보시면 삼성입니다.
아, 삼성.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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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성이고 뭐 대성한다고 대성 이렇게 그렇게 돼 있습니다.
삼성. 삼성. 싱크대도 잘 돼 있고, 화장실도 아주 깔끔하네요. 화장실 타일도 되게 좋네요.
아, 타일 제일 좋은 걸 냈습니다.
사무실에서 견적 작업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 전무님 눈이 안 좋으셔갖고, 이야, 어려운 작업을 하고 계십니다. 전무님, 오늘은 이만 퇴근하시죠? 그럼 오늘
아닙니다. 제 오늘 할 일을 120% 끝내놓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시다가 진짜 쓰러지십니다. 너무 열심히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여기서 다 짐 빼시면 저녁에 술은 어떻게 드시려고?
그 별도의 집에 가면은 간에 스테인리스 코팅한 간을 장착을 하고 또 다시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그럼 오늘 하여튼 여기까지 하고 퇴근하시죠.
아, 감사합니다.